자, 오늘 우리가 이제 똘배쌤의 수학 감성법을 할 건데, 오늘 감성법의 소재는 뭐일 것 같아요?
배구?
배우고 했잖아요. 뭐일 것 같나요?
야구. 야구.
자, 여러분들 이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꼭 사고 싶은 물건이 있죠?
네.
한번 말해볼까요? 어떤 물건 사고 싶어요? 말하세요.
포수 세트.
또? 아, 말하세요. 손 들지 말고.
저는 야구선수 유니폼이 사고 싶습니다.
왜 이유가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야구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음, 또?
슬라임을 사고 싶습니다.
슬라임이요?
네.
그 뭐예요?
액체, 그 액체가 잘 늘어나고 실리콘 같은 거요.
아, 액계? 아. 어, 또 말해볼까요?
백이십만 원짜리 포수, 포수 글러브입니다.
아, 비싸네요. 백이십만 원. 또?
방탄소년단 굿즈.
아, 방탄소년단 요즘 아주 핫한 가수죠. 비티에스. 어, 또?
저는 컴퓨터를 사고 싶습니다.
어.
왜냐하면 집에 컴퓨터가 고장나서 어, 무엇을 할 때도 계속 컴퓨터가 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사고 싶은 거나 보면 제가 좋아하는 거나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나중에, 어, 나중에 되고 싶은 뭐 가수 그런 부분도 있고 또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러면요, 여러분들 그 사고 싶은 물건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해본 적이 있어요?
네.
어떤 노력 해봤나요?
어, 설날이나 추석이나 그 명절 때 그 할머니나 할아버지, 고모, 고모부가 주신 돈을 모아가지고 그 저금해놨던 적이 있어요.
오, 또 다른 친구?
저 옛날에 피아노 다녔을 때 피아노 좋은 거 살라고 언니랑 같이 받은 돈 있으면은 만 원 정도가 되면은 바로 통장에 넣고 한 적이 있었어요.
오, 멋진데. 또?
저는 엄, 부모님 도와드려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아이씨카드 샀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용돈을 많이 아꼈네요. 나는 안 아끼고 부모님한테 땡값을 갖고 무조건 사달라고 떼 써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물건 산 사람. 어, 주은이 뭐 때, 뭘 떼를 써서 받았나요?
그, 그 뭐였지? 그 핸드폰 사고 싶었는데 엄마한테 핸드폰 막 계속 사달라고 해가지고
어. 근데 만약에, 어, 상기 말해볼까?
저도 엄마한테 컴퓨터 때문에 계속 숙제하다가 컴퓨터 꺼진다고 해서 엄마가 컴퓨터 있으면 사준다고 하셨어요.
아, 떼 써가지고. 그러면 떼를 써가지고 자기 노력 없이 어떤 물건을 살 때하고, 두 번째로 자기가 뭐 용돈을 아끼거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뭐, 뭐 설거지 해주고 뭐 다리 주물러주고 이렇게 해갖고 용돈 조금씩 바, 모아가지고 뭐 일 년 동안 모아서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샀을 때하고 어떨 때가 더 값져요?
네?
어떻게 더 좋아요?
열심히 해가지고 돈
열심히
어떨 때 그 물건이 더 소중히 느껴져요?
열심히 일해서 돈 만들었던
두 번째, 두
그렇죠.
거.
번째.
그러잖아요. 안 그러면 그냥 버려놓고 그러잖아요. 선생님 그 집에 있는 아이들도 그냥 사주면 하, 하루 놀다가 딱 뜯겨나오죠.
하루는 좀 재미없어.
어, 하루 액계도 해놓고 다 선생님 자는데 다 엎어놔버리고 이렇게 다. 가지고 좀 소중함이 좀 없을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러잖아요, 솔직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물건에 대한 소중함을 가지기 위해서는 제가 좀 노력해서 꼭 사고 싶은 거, 꼭 사고 싶은 것을 사야 좀 더 물건을 하찮게 여기지 않고 소중히 여긴다는 거. 맞죠?
네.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앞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그래요. 그럴 거예요.
민혁이 안 할 것 같은데.
용돈
용돈을.
근데 용돈 받으면 엄마한테 다 줘가지고.
어. 어, 또 엄마한테 줘갖고 엄마가 관리해줄게 해가지고.
저 맨날 엄마한테
엄마한테 뺏겨요.
<laughs> 어, 뺏겨가지고.
엄마가 대학 가면 줄게 해놓고 써버려.
어, 엄마 다 써버려.
저는 그냥 그냥 줘가지고 엄마 쓰라고 줘서.
어린 자의 있어요. 희망증명 당했어.
아, 엄마 쓰라고 줘.
근데
오.
저요.
저희 저희 엄마는 통장에 넣으면 보여주셔요.
아, 그렇구나. 좋아.